유전자, 이, 이걸 알고 있었다고?
그래서 수익률은 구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잠깐만, 구십일 퍼센트요?
에이, 진짜?
네네. 최종 수익률은 칠십일 퍼센트 마감했습니다.
우와, 이거 뭐예요?
진짜로?
약 이 년 육 개월 정도를 보유를 했고 최종 수익률이 지금 삼백오십 퍼센트인데
아, 봤던 것 중에서 최고의 수익률 아니에요?
장기 보유할 수 있는 기업들은 정해져 있어요. 이 이슈가 동반될 때 후발주를 딱 바로 공략을 해버린 거죠. 다시 이제 고개를 들 때 보통 이런 흐름을 많이 보여줍니다.
스마트한 투자자들의 유일무이 본방사수 프로그램 본격 시청자 참여 주식 토크쇼 주식이머니의 서경석입니다. 자, 지난 칠월이죠.
네네.
어, 주식이머니로 시청자 여러분을 뵙게 된 게 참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천이십삼 년이 저물어 갑니다. 올 한 해 정말 주식이머니 덕에 많은 걸 참 배울 수 있었던 아주 뜻깊은 해였습니다. 특히 우리 저 정성호 씨는 정말 주식 문외한이셨는데
네네.
음.
이젠 뭐 거의 저 고수는 안,
고수는 아직 아닌데, 예.
저도 아, 아직까지는 쌀국수에서 고수는 빼먹고 있거든요.
예.
그거 빼야죠. 고수
예,
네네네.
빼야 됩니다.
예, 예.
아직까지는 적응,
중수
중수?
중수도 아직 안 되고 초보지만 그래도 아는 건 아는.
중수.
알죠, 알죠. 예.
네.
음.
그리고 저 곽현화 씨 중, 중수였다가 이제 고수로 넘어가기 직전까지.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저도 정말 투자 습관 많이 바꿨습니다. 이 프로그램 덕분에.
그렇습니다. 뭐 큰 사고는 없었어요.
네.
네.
아, 올 한해 무척 장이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네. 그렇죠.
주식이머니 덕분에 그 어려운 장을 견딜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산에 계신 어머니가 그렇게 기뻐하셨다고.
아, 네네.
아무튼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뜻깊은 한 해였고요. 그 한 해의 대장정 마무리를 오늘 합니다. 자, 그래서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어? 누구야?
아니 누구?
특별한 사람.
설마
누구지?
어, 지금 상당히 기대하시는데요.
가만히 있어봐.
바로 기대하시는 그분입니다.
어, 그 사람?
바로 그분이에요.
그분!
예. 설마 이윤석이 나오겠습니까?
아니 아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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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 저.
아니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로 그분.
네.
결과로 과정을 직면하는 실전 투자대회 삼 연속 우승자, 음. 정통파 출신 실전 투자 고수 홍주원 소장을 박수로 맞이합니다.
아이고, 야, 야, 나 이분이 나올 줄 몰랐어요. 예.
이분이 나올 줄 몰라.
와, 예.
야, 깜짝 서프라이즈!
여러분 투자자잖아요. 이 기업을 매수하시는 매수자잖아요.
맞아요.
그런 투자는 지금 당장 멈추셔야 됩니다.
아, 우리가 벌써 육 개월 동안이나 주식이머니를 같이 했네요.
아.
네.
네.
그래서 주식이머니를 통해서 주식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또 알려드리고 함께 고민하는 시간도 좀 가져봤는데 아직도 주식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특별히 짧은 강의를 어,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 야, 강의야, 강의.
어, 야, 그 명품 강의를 저희 오늘 듣는
네.
네, 대박입니다.
시간이에요?
저희가 매 프로그램마다 주식에 대한 지식이 아닌 지혜를 기르는 방법을 전파해드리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 제대로 된 또 시간이 마련되겠습니다.
네.
자, 이제 홍주원 소장께서 이제 강의를 시작하시기 전에 고급 정보 하나 안내해드릴게요.
어? 뭐지?
시즌 원에 나왔던 머니주들,
네.
네네.
요거 다 궁금하실 거예요.
너무 궁금해. 안 알려줘가지고.
자, 지금 바로 카카오 채널 톡에서 주식이 머니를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를 하시면 머니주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야, 지금 바로 친구 등록해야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야.
네.
자, 그래도 요건 외쳐야죠.
네네.
자, 주식이 머니!
머니!
후후!
네, 제가 이 강의에 앞서 질문을 하나 좀 먼저 드리고 싶어요.
네.
주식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주식이 밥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어, 왜냐?
음, 왜, 왜?
주식을 통해서 제 밥벌이를 했거든요.
<laughs>
네.
음,
그리고 또 주식을 통해서 제 삶이 굉장히 좀 뭐랄까 윤택해졌고,
어,
음.
네, 제 생활을 꾸려나갈 수 있었기 때문에 저에겐 주식이 밥!
아, 원동력이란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죠. 에너지 원동력.
음, 우리 서경석 씨는. 네.
주식은 그 회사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어떤 증거죠. 만약에 잘 공부하고 현명하게 공략한다면, 투자한다면 어마어마한 나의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
어, 네.
하지만 반대인 경우에는 얼마든지 또 그만큼의 피해를 볼 수 있는 것.
음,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는 것, 주식이죠.
네.
저는 주식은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
일단은 어, 알아야 되고, 어,
어, 지금 폼 거의 중수 이상의 폼입니다.
네. 아, 고수세요? 어.
어, 예전에 일, 이 회를 보면요, 이런 대답이 안 나왔어요.
네. 어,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배웠거든요.
아.
음, 네.
그래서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아, 너무 모두가 훌륭한 대답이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짧은 강의는요, 주식에 대한 특별함을 알려드리는 강의가 아니에요.
음.
음.
주식에 대한 원론을 알려드리는 강의입니다.
음.
그냥 조금 더 이해를 해보자 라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해요. 어, 국내 주식 투자 인구가 지금 벌써 천사백만 명 시대라고 합니다.
아, 와.
네, 알고 계셨나요? 이천십칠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도까지 약 세 배 가까이 증가한 수치예요.
그러니까 세 배가 올랐어.
와.
대한민국 인구가 지금 오천백만 명 정도 수준이니까 네 명 중 한 명은 주식 투자를 하는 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야, 그럼 성인, 정말 성인 중에서는 많은 분들이 이 주식 투자를 한다고 보면 되겠어요.
네. 어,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천사백만 명의 주식 투자자 중에 과연 성공하는 투자자는 몇이나 될까요?
음.
아, 거의 만 명도 안 되지 않아요?
만 명도 안 된다.
네.
제가 볼 때는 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저는 이제 성공의 기준을 그래도 웬만큼 수익을 낸다라고 한다면 저도 한 삼, 사십 퍼센트 안 될까요?
오, 후하게 주시네요.
왜?
그래요?
네.
아니, 그래, 맞아.
자, 아쉽게도요.
네.
이 중에 어, 성공하는 사람보다 실패하는 사람이 월등히도 많습니다.
월등히.
네.
월등이요? 어느 정도요?
자, 그중 성공하는 사람은 이 퍼센트 미만이라고 생각됩니다.
와, 진짜
야,
와.
작다.
그렇게 많은 사람이 투자를 하는데.
음.
세상에, 세상에.
주식 귀속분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신고한 인구는요, 이십사만 이천팔백육십이 명밖에 안 돼요. 우리가 주변을 둘러봤을 때 주식으로 성공했다라는 사람을 찾기가 어려운 이유도 바로 이러한 부분 때문인 거예요.
음.
대한민국 인구 네 명 중 한 명이 <laughs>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데 왜 대부분 주식 투자에 있어서 성공하지 못하는 것일까? 여러분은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너무 과하게 투자를 해서.
음.
조금, 조금은 벌었었는데
어, 어.
네.
이걸로 만족을 못 해가지고 더 큰 걸
음.
더 욕심을 내가지고.
투자하다 보니까. 아, 아, 아.
저는 소장님 수업을 이제 그동안 쭉 들으면서 느낀 게 음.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무작정 투자를 했기 때문에
아이, 그건 정답 아닙니까?
음.
그게 정답이니까.
네.
네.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대한민국의 주식을 제대로 학습할 수 있는 어떠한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무분별한 정보가 너무 많아요.
맞아요.
음.
특히 어, 유튜브만 보더라도요, 우리가 이런 것에 대한 키워드를 많이 보실 거예요. 오십만 원으로 오십억 만들었어요. 백만 원으로 저는 백억 벌었습니다.
어, 나 그런 제목 봤는데, 유튜브.
네.
네.
심지어 지금도 활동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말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
아, 심지어는 어떻게 자극적이냐면 음.
네.
오르지 않으면 내 팔을 걸겠다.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말도 안
네.
그런데 문제는요, 대부분의 자칭 자기가 슈퍼개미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중에 구십구 퍼센트는
되게.
네.
주식으로 돈을 번 게 아닙니다.
정말요?
제가 이 업계에 있잖아요.
어?
네. 순수하게 오십만 원이라는 시드로 주식 투자를 해서 오십억까지 만들었다라는 것은 그런 것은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여러분.
음.
음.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자극적인 컨텐츠와 키워드에 노출이 되어 있어요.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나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음.
그러다 보니까 잘못된 지식을 접하게 되죠. 그리고 주식시장에 참여하게 돼요.
음.
음.
그게 바로 주식 투자 실패로 이어지게 되는 원인이에요.
음.
그러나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우리 곽현화 씨, 정성호 씨, 처음 주식 투자를 시작을 하셨을 때 혹은 지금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네.
네네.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떠한 마음가짐이 좀 있으세요?
아내 몰래 돈 많이 벌어야지. <laughs> 이렇게 이런
음,
어, 아내 몰래.
마음으로. 네, 돈을 무조건 잃는다는 생각은 없고 저 슈퍼개미들이나 이 홍 소장님처럼 큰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예, 예.
음,
있거든요.
어, 어, 저는 그냥 소박하게 내 노후는 내 주식이 책임진다.
어,
어.
아니, 뭘 소박하게. 난 처음 만났을 때 저한테 오빠 이거 백 배 가요. <laughs> 그랬잖아요. 뭘 소박해.
아유, 예, 제, 예, 소박하게 백 배 가는 주식, 백 배 가자!
음.
요런 마음.
근데 누구나
음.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죠.
맞아요,
네.
그래요.
맞아요.
이걸 한번 우리 함께
음.
응, 응.
읽어볼까요?
복권,
인생 역전, 도박, 대박.
도박.
대부분 주식을 접할 때요, 주식을 복권처럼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인생 역전을 꿈꿉니다.
맞아.
그리고 도박처럼 매매하고요.
음.
그러면서 대박을 꿈꿔요.
음.
이게 지금 대한민국 주식 투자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음.
양심의 손을 얹고 과연 여러분들 그리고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이런 생각을 안 하셨다.
음.
에이, 그건 아니다.
예, 절대 그렇지 않을 거예요.
다 기본 베이스가
그렇죠.
음, 이런 마음가짐으로 주식 투자를 한다면 주식 투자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이거예요.
우리가 주식에 대한 사전적 의미를 한번 볼까요? 주식은요, 기업의 자본을 이루는 단위를 나타낸 증서예요. 기업은 투자자들에게 돈을 투자받고요, 이 유가증권이라는 것을 발행을 해줍니다.
음.
그럼으로써 우리는 투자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기업, 해당 기업에 투자를 할지 말아야 할지 어떠한 요소로 결정짓겠어요?
그렇죠.
정보 뭐 이런 거 아닌가?
예.
정보? 또 어디서 들은 정보?
응. 그러니까.
정보.
야, 그 옳은데 이런 거?
음, 그렇죠.
기업이 얼마나 좋은가. 음.
우리가 이 기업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어떤 일을 하는 기업인지, 그리고 어떠한 기업에 대한 경영적인 방향성을 갖고 있는지, 이 기업은 어디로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는 알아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 기업의 방향 말씀하시니까 예전에 저희 방송했을 때 홍 소장님 저희한테 해주셨던 말씀 기억나요? 저는 이 기업을 너무 좋아합니다.
네.
음, 음, 음.
그 이유는 이 기업이 가진 그 기업의 활동을 보면 딱 하고자 하는 그 활, 그 사업에 완전 올인하고 있다고. 문어발식 하고 있지
음.
음, 맞아요.
않다. 약간 이런 얘기를 들으면 아, 기업의 방향,
음.
음.
그 기업 경영 철학 이런 걸 되게 우리가 좀 중요시 봐야 되겠구나.
네. 그렇죠. 여러분 투자자잖아요. 이 기업을 매수하시는 매수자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걸 모른다?
음.
그거는 투자를 잘못하고 계신 거죠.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요, 이걸 알려고 안 해요.
음.
그래서 간다는 거야, 만다는 거야. 이걸 따지죠.
네, 그런 것도 있죠.
<laughs> 네.
어.
네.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주식을 투자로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자, 투자는요, 현재의 자산으로 미래 가치를요, 현재 구매해서 보유하는 것이에요.
음.
음.
근데 주식 투자는 미래 가치를 찾아보지 않아요.
음.
그리고 보유할 생각도 안 해요. 일주일, 이주일만 안 가도 막 답답해서 미칠라 그럽니다, 사람들이.
아, 미치죠.
한두 달만 안 가도.
어,
아, 보유 안 하죠.
그죠?
어, 어.
보유 안 하죠.
지금 여러분들이 올바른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과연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우리는 투자가 아니네. 오.
맞아요.
그러네요.
어.
그렇다면 우리는 주식 투자를 할 때 어떤 것을 먼저 판단해야 될까요?
솔직히 얘기해도 됩니까?
네.
저는 주식을 투자할 때 누가 그 주식을 갖고 있느냐를 먼저 봐요. 서경석 씨가 뭘 갖고 있냐.
창피하다.
어, 어.
그래서 믿을 만한가?
어, 어.
따라가야 되는가?
왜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안 물어보세요?
그것만 피하자. <laughs> 뭐 이런, 이런, 그런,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라 보통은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어, 네.
근데 저는 그 이 질문에 정확하게 대답하시는 게 우리 저 주식이 머니를 만나기 전에는 실제 생활에서 느끼는 어떤 기업의 변화를 감지하면 이제
네. 음.
오.
사기 시작했다.
네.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훨씬 그 전에는 그냥 주변에서 <laughs> 야, 이거 괜찮아.
음.
왜? 아이, 그걸 뭘 물어. 그냥.
네, 네, 네.
그러면 그냥 이 사람 믿을만 하면 이제 훨씬
아,
맞아, 맞아.
전. 그런데 이제 주식이 머니를 만나고 나서부터는
맞아요, 맞아요.
음.
이제 좀 봐요.
네.
어, 어떤 걸 보세요?
예. 경제 뉴스도 좀 보고요.
음.
그 회사 재무제표 보는 법도 가, 가르쳐 주셨잖아요.
음.
아주 간단하게
오.
어.
네, 네, 네.
매출하고 뭐 당기 순이익 뭐 이런 거.
네, 네, 네. 네, 네.
심지어 그래프도 이제 좀 봅니다.
어.
어.
예, 그 알려주셨잖아요. 뭐 장대 양봉 여러 가지 이제
음, 음.
네.
배운 거를 이제 슬슬 보기 시작하죠.
저도 약간 비슷한데 저는 이제 흐름을 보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이런 그래프상으로도 그렇고 기업의 방향이 지금 이렇고 앞으로 계획이 이렇다면 미래는 더 좋아질 수 있겠다.
음.
아니면 더
어,
음.
나빠질 수 있겠다.
음, 다 훌륭한 대답이신데 우리 정성호 씨는 지금 그런 생각을 조금 내려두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네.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말은 저러는데요.
네.
경석이 형이요. 방송하고 나서요. 매일 저한테 와서 하는 얘기 있어요. 야, 오늘은 가서 홍 소장한테 뭐를 투자해야 되는지 물어보자. <laughs> 매일 그래요.
야, 야, 너 왜 없는 얘기를
네.
아, 예.
꾸며내니? 무슨 얘기야?
주식은요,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거예요.
네네.
음.
미래 가치를 어떻게 볼까?
음.
어떻게 분석을 할까?
아,
우리가 고민해야 될 거는 이 부분인 거예요.
아, 주식에서.
네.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적어도 우리 곽현화 씨도 그렇고 서경석 씨도 그렇고 지금 제가 이 주식이머니를 육 개월 정도 같이 함께한 보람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음.
답변들이 너무 훌륭했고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기 전에 기업의 미래 가치를 봄으로써 내가 이 기업에 투자를 할까 말까 어떤 판단하는 기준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기준을 개인 투자자라면 무조건 가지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음.
여러분의 지금까지의 주식 투자 판단 기준은 그동안 어떠셨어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남에게 네, 네,
네, 얘기
얘기 듣고
얘기 듣고, 그리고 또 내부자에게 좀 들은 어,
듣고.
정보라든지.
정보라든가, 예를 들자면 아, 내 아는 사람이 증권사 직원인데 이거 좋대.
네. <laughs>
아, 내 친구가 제약회사 다니는데 요번에 임상을 준비하는데 이게 대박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그 회사에서.
어? 이러면은 뒤도 안 돌아보고 사죠.
아니, 그렇게도 접근 안 해요. 뭐라 하냐면 처음에 <laughs> 야, 돈 좀 있냐?
그죠?
어, 어.
돈 좀 벌고 싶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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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몰라, 몰라, 몰라.
아이, 아이, 뭔데?
꼭 이래요, 꼭.
아이, 뭐 이런 식이야. 혼자 부자 될라 그래. 빨리 알려줘.
그러면 그렇게 시작한 투자가 만약에 실패한다고 한다면 누구 탓하실 거예요?
와. 어우.
너무 끔찍하네요.
네. 이렇게 주식 투자가 허술하다면 여러분은 내 탓, 남 탓만 반복하면서 무지한 투자를 반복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음.
그런 투자는 지금 당장 멈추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들은 멈출 수 있을 거예요.
어.
왜냐? 지금 여러분들이 투자에 대한 정의를 방금 바로 이해하셨잖아요. 음. 이 정의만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고 한다면 적어도 그러한 무지성 투자는 자기 자신이 주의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투자 정의를 이해하고 나니까 앞으로 투자에 대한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감이 잡히시나요?
진짜
네.
음.
완전 바뀌었어.
네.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네. 주식시장은 주변 상황의 영향을 너무나도 많이 받아요. 어떤 것들에 많은 영향을 받을까요?
물가.
물가, 금리.
음, 어, 다 맞는 말씀이세요.
정책.
우리가 그런 걸 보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음.
사회, 경제, 그리고 산업. 사회란 여기에 정치적인 부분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외교적인 부분이 들어갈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해요.
음.
그리고 경제 같은 경우도 지금의 경제 금리가 어떻게 되고 금리가 왜 올랐고 금리가 왜 떨어지고 좋은 영향을 받는 기업도 있을 거고 나쁜 영향을 받는 기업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할 때 사회적 분위기를 고려해야 되고 경제적 분위기를 고려해야 됩니다. 그리고 산업의 생태계가 어떠한 사이클을 가지고 흘러가고 있는지 이 시대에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을 하고 거기 안에서 나쁜 영향을 받는 종목들, 기업들은 배제를 시키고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종목들, 그런 기업들을 찾아내셔야 된다는 거죠.
음.
네.
기업 분석이라고 해서 단순히 재무제표만 보고 그 재무제표를 토대로 어, 돈을 좀 벌고 있구나, 그럼 투자를 해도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돼요.
음.
재무제표는 그 기업의 성적표와도 같은 거예요. 성적표는 과거형인가요? 미래형인가요?
과거형.
과거형이죠.
네. 실적 발표가 되는 순간 이 실적은 과거의 실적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주식의 가격은요, 과거의 데이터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미래에 있을 데이터에 대한 기대감으로 움직여요. 우리는 그걸 보고 미래 가치라고 표현합니다.
네네.
그래서 주식은 기대감과 꿈과 희망으로 먹고 자라난다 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 겁니다.
음.
자, 그렇다면 우리가 기업 분석을 이렇게 잘했어요. 기업 분석을 잘한다고 해서 성공 투자가 가능할까요?
가능하겠죠. 기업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알았으니까 그 시기만 맞다면 뭐.
음,
분석만 잘한다고 되는 게 주식이 아니죠. 또 어떤 기술적인 변수도 있고요.
어, 아, 훌륭하신데요, 우리 서경석 씨가.
네.
이 학생하고 공부 못하겠어요,
엘리트세요.
아유, 진짜 잘난 척 너무하네, 정말.
선생님. 예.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죠.
아이,
아이,
아, 어, 예.
진짜.
배우려고 왔지 우리가 지금 파악하려고 왔어요.
아, 뭐.
나한테 왜 그래?
아쉽게도 우리가 기업 분석에 대한 조건을 갖췄다고 해서 성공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조건을 갖춘 건 아니에요.
어.
그냥 이거는 다 할 수 있잖아.
예.
음.
기업 분석을 잘 하는 거는요, 성공 투자를 하기 위해 나가, 나아가야 되는 단계의 일부만 거쳐갔을 뿐인 겁니다.
음.
왜냐하면요, 주식은요, 그래프를 통해서 세상을 보여줘요. 그래서 우리는 주식은 움직이는 생물과도 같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떤 날에는 굉장히 기분이 좋기도 해요. 그래서 빨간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아, 예.
그리고 또 어떤 날에는요, 굉장히 기분이 안 좋기도 해요. 예.
아.
그리고 그러다가 또 한동안 평온한 일상을 보냅니다.
아, 손
예.
음.
떴지.
그리고 그렇게 하루하루 오름과 내림, 자기만의 세상을 보여주면서 누군가는 올라가고 누군가는 끌어당기면서 자기만의 세상인 그래프를 그려나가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생물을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는 어, 그러한 심리를 표현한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휴대폰에서 카카오톡 열고 오른쪽 상단에 돋보기를 클릭하세요. 검색창에 주식이머니 입력하시면 채널 목록에 주식이 머니가 보입니다. 클릭 후에 오른쪽 상단 노란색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팝업창에서 채널 추가 클릭하면 주식이머니 친구 추가 완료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주식이머니 유튜브가 있습니다. 미공개 영상들과 주식 기초 강의 보실 수 있는 주식이머니 유튜브도 많이 구독해 주십시오.